뒤편에서도 핵미사일 날라오거든.
음, 미네랄 대표님도 깔아야지.
음. 벙커 한 개씩만 깔아놓으면 된다.
그러니까.
어, 그리고 뭐 나 건물 몰아서 지을 테니까 거다가 한, 한 두 개 정도만 깔아주면 안 되겠나.
음,
그리고 공세도 극성이니까 웬만하면은 나가서 맞이해야 되고.
그렇지.
패널도 막 쓰면 안 된디.
뭐 패널은 아껴야지. 필요할 때 써야지.
우와.
버리디아 프라임 궤도에서 생방송으로 다시 전해드립니다. 발레리안 황제의 동맹들이 마침내 도착했습니다마는 너무 늦은 건 아닐까요? 현재 계획은 일꾼들이 제논 수정을 채취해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는 것입니다마는 과연 통할까요? 본 기자의 직감으로는 글쎄요. 방금 진동은 뭘까요? 무려 사천 도에 달하는 죽음의 용암입니다. 몇 분에 한 번씩 차오르는 이 용암은 실로 경이롭다 아니할 수 없습니다. 용암이 벌써 차오르기 시작합니다. 사령관들이 고지대로 잘 피신하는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
이거 수용소 업그레이드도 잘해주고. 일단 처음엔 이거랑 아포칼리스크 이런 걸로 밀어야 되니까.
어, 알았어.
음.
멀티.
멀티 너 일단 먹을 수 있으면 좋긴 한데 너무 급하게 먹지 말자.
알았어.
용암이 빠지고 있습니다.
짱깨를 보면 이거 수정 안 죽는 애들 있거든?
용암이 쓸고 지나간 자리에 수정이 생겼군요. 사령관들은 수정이 용암에 휩쓸려 가기 전에 어서 채취해야 할 것입니다.
겁나 바로 나간다.
그래요?
첫 번째 수정이 옮겨졌습니다.
어, 진짜 개 꼴보기 싫거든.
덕분에 저 파밀의 카운트다운에 시간이 좀 더 추가되었군요.
일단은 멀티 쪽에 방수기 찍어 놓을게.
어, 찍어놓으면 된다.
음.
저희 쪽 지진학자 테리의 보고에 따르면 지진 활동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벙커를 어디 멀티
용암이 분출될 수도 있다는 말이군요. 지금 당장이라도요.
몰라? 대충 뭐 해보자.
시청자 여러분, 용암이 다시 한번 분출되고
일단은 어, 가,
일단 여기 진대.
있습니다. 저지대가 뜨거운 암석과 불길로 뒤덮이는 모습을 같이 한번 보시죠. 유엔엔 지진학자 테리에 따르면 행성에 남은 시간은 이제 사 분이라고 합니다. 어, 테리, 당신 말이 맞는지 한번 봅시다. 저는 용암이 수정을 이리저리 옮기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만
공세.
음,
테리 말로는 비과학적
공세 온다.
알았다.
생각이라는군요. 아하, 테리의 말은 듣지 마십시오.
아니, 구조물 가면 써주면 되지. <laughs>
아, 그래?
너무 아깝다 얘가. <laughs>
내가 그건 몰랐네.
야,
잠깐만. 여기다 깔까? 벙커?
제가 미네랄 뭔가 조, 둘러치듯이 한번 깔아줘라.
여기? 일단 너희 집 쪽에 두 개 깔고.
아, 못 밀었구나.
왜? 어. 아, 여긴 밀었다. 여기는 밀었어. 얘네들 뭐야? 멈췄는데? 얘네들 너 거거든?
용암 분출이 또 임박했다고? 아, 난 못 믿겠어. 솔직히 말해, 테리. 괜히 관심 끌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저거 공세, 수송 공세.
어, 알았어.
방금 새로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용암이 분출된다고 합니다.
내 건 다 잡았다.
음. 여기 떨어진 거 이름 니거 있다.
어, 알고 있어. 다 잡았다. 이제 저 역겨운 타락기를 잡아줘야 돼.
뭐가? 어딨어?
멀티에. 수정 주러 가자.
지금 용암이 물러나면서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려는 노력이 다시 분주히 시작되고 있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그래서 나오네.
내 건 다 잡았고.
적 병력이 곧 사령관들의 일꾼을 공격할 것 같다고요.
니거 여기 하나 있다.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채널 고정.
와, 내게 씨.
다 니 건데 이제.
아,
이 녀석의 이름 아포칼리스크라고 하고.
해야겠다. 안 되겠다. 주우려면 해야지. 어쩔 수 없다.
잘 지켜봐.
하고 바로 위에 기지로 올려보내라.
여기 여기 이거 줘야지.
아니, 그까지 가기, 가겠나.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안 되지. 그냥 그럼 그냥 포기하자. 이거는 지금.
막 들어온 소식입니다. 환경 안정화 장치의 충전율이 이십오
방출기만 거기다 찍어 놓아.
음, 찍어놨다.
퍼센트에 도달했다고 합니다.
어. 방출기 찍으면서 내가 주우러 가면 되거든.
아, 아직은 갈 길이 멀군요.
음. 아, 여기?
어.
알았다. <clears throat>
아포칼리스크는 멀티 밀어보고.
음, 멀었, 밀었다. 멀티 하러 갈게.
이거 좀 잡아줄래?
알았어.
아니, 그 공중공격을 해야지.
그러니까 공중공격을 해야 되는 거 아는데 지금 할 줄 아는 애가 지금 계속 기어오고 있잖아. 느리게 느리게.
놀랄 것 없다. 그냥 일시적인 거니까.
얘 좀 잡아줘. Thank you. 일로 올라갈까?
저희 쪽 지진학자에 따르면 지금 용암이 맨틀을 뚫고 나오면서 해리,
어, 이제 거기 밀어야 된다, 빨리.
어, 있어봐.
이건 너무 따분한 과학 얘기잖아. 아니, 이걸 어떻게 읽으라고. 용암이 또 한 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유엔엔 카메라맨이 지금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올라가서 이거 쓸게. 알렉산더.
아, 알렉사. 제라드가 이걸 보내고 다행이다.
용암 도룡뇽이 용암 속에서 나타났습니다. 환경보호론자들은 이것이 멸종위기종이라 하지만 지금은 누가 진짜 멸종위기일까요? 분출이 드디어 끝난 것 같습니다.
위에, 위에다.
위에?
사령관들이 작업을 재개하는 모습을 함께
어. 어? 밑에도 있네?
어, 있다니까.
지켜보시죠.
다 니극서. 알렉산더 보내.
음.
정신 바짝 차려.
알렉산더? 아, 터졌다.
저걸 어그로 끌어야 된다.
있어봐. 음,
어그로 뭐 어떻게 좀 끌어봐라.
간다.
들고 튀면 된다 그냥.
오케이. 됐다. 간다.
음, 가자 그냥.
어.
넥서스 그거 버그 걸렸는데?
뭐? 피 안 차?
어, 피 안 참. 버그 걸림.
쉴드는 차, 아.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그럼 이걸로 채워줄게.
어,
이거, 이거.
적들이 바로 우리를 공격할 것 같고.
이거, 얘. 음. 올라간대.
가자.
음.
수송선 공세.
어. 있어봐. 수송선 공세는 지금 알렉, 그, 아포칼리스크 있거든?
어, 아포칼립스가 던져버려.
음.
지진 활동이 또 증가합니다. 용암 분출이 임박했습니다. 마침내 큰 게 하나 또 오는 걸까요? 안정화 장치의 안정도가 절반에 도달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축하하기엔 이릅니다.
이거 없어지냐? 안 주면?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이 접수됐습니다.
아니, 위에 있는 건 안 없어져.
어, 용암에 있는 건 없어지지?
곧 용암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용암에 있는 건 사라져.
음. 있어봐.
고경령이 지상으로 다시 모습을
온대.
와, 일꾼
드러낸 것
왜?
터졌다.
같습니다.
<laughs> 일꾼 관리를 못해가지고.
사령관들이 뭔가 할 생각이 있다면 지금이 바로 그 기회일지도 모르겠군요.
아, 아깝다. 본진 간대, 본진 간대.
그래?
어.
오케이.
뭐야?
쟤는 왜 저런데?
몰라.
이제 용암이 완전히 다 빠진 것 같습니다. 과연 사령관들의 일꾼이 잃어버린 시간을 만회할 수 있을까요?
여기 멀티에
어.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일단 여기 올라가자. 좀 있으면 알렉산더 쿨 도니까 알렉산더 또 던질게. 핵 나온다.
핵미사일.
여기. 이거 다 니 거다 이제.
알렉산더가 다시 태어났다.
어, 핵미사일 요격됐어.
어우. 어, 그러니까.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 중이다.
사령관이 지금 막 일꾼을 잃으면서 소중한 화합물이 바닥에
대충 뭔가 뭔가 터졌어.
어, 일꾼 터졌어.
떨어졌습니다. 아, 과연 회수할 수 있을까요? 희망은 이렇게 사라지는 걸까요?
다시 주우러 갈 수 있겠나?
가야지.
여기 공사 온대.
여기 건물을 다 밀어야 되는데 안 밀었구나.
이거 니 거다.
뭐야, 다 섞여 있지.
봐봐.
적이 은폐 유닛을 사용 중이다. 탐지가 필요하다.
핵 날아온다.
저 멀리 생날 오네.
음. 아. 럴커 나오네.
강력한 지진 활동이 어리디아 프라임 지표면을 뒤흔들고 있군요. 곧 용암 분출이 뒤따를 것 같습니다.
여기 여기 내 거 아닐 수도 있다. 이거 좀 깔아줘야 되는데 뭔가.
용암입니다.
너 거면은 내 거네.
진짜예요. 저 지대를 주목해 주십시오. 거기서 일이 벌어집니다.
너 거야?
어.
너 거네. 음. 잘했어.
도룡뇽이 다시 지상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보통 제 개인적인 느낌을 말씀드리진 않지만 화가 단단히 난 것 같군요.
오 분?
미사일 밑에서 오네.
음. 이거 다음에 줍지.
급격하게 차오른 용암이 급격히 또 빠지고 있습니다. 새롭게 형성된 수정을 제때 가져오는 건 이제 우리 일꾼에게 달렸습니다.
내 거인 것 같은데?
오, 핵 터졌다. 씨발, 와우.
와, 씨. 미안.
와, 그래도 그것 때문에, 아, 내 거였다. 내 거였나?
어.
근데, 오, 아니네.
내 거였던 것 같은데?
적들이 바로 우리를 공격할 것 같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이것 좀.
여전히 일꾼들이 수정을 수집해 안정화 장치로 가져오기를 기다리는 중입니다. 아, 바라건대 늦지
밑에 공세?
음.
내 멀티 쪽에.
않게 수정을 가져왔으면 좋겠군요.
어, 봤다.
다 잡았다, 내 거.
음. 되겠나? 치울 수 있겠나? 어, 됐다, 됐다, 됐다.
밑에 핵미사일. 요격.
어, 잘했어.
밑에. 요, 여기, 여기로 방출기 찍어라.
알았다.
어. 저기가 급하다, 지금.
어.
이 탐지기가 없으니까 지금.
불길한 진동이 시작됐습니다.
아, 씨.
곧 용암 분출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죽었다.
그것도 아주 큰 분출을. 용암이 다시 한번 차오릅니다. 협찬 광고 잠깐 보시고 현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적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서 놈들을 공격해야 합니다.
용암 도룡뇽이 모습을 드러내 화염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자치령의 동맹들은 과연 용감히 나설까요?
어떻게 깨긴 깨겠는데 좀 고통이네, 많이.
아니면은 이 생명체를 그냥 이대로 방치할까요?
개판, 개판, 개판.
그러니까.
사령관의 병력이 용암 위를 비행하는 것 같습니다. 용암 불길이 치솟는 상황에서 너무 무모한 행동 같은데요. 어, <clears throat> 저 친구들 용암 분출에 대해 알고 있는 거 맞지?
혹시 괜찮으면 여기 보충 좀 해줘. 여기 핵, 핵 떨어질까 무섭다.
용암이 다시 한번 물러났습니다. 용암이 할퀴고 간 자리에는 잔해와 수정이 남아있습니다.
아이고야, 난리 났다.
계획에 따르면 지금쯤 수정을 수집하고 있어야 하는데요.
밑으로 일단 그 찍어놔보라, 방출기.
아, 이런 의문이 드는군요.
응, 찍어놨다, 찍어놨다.
발레리안 황제는 혹시 동맹을 잘못 고른 건 아닐까요?
핵미사일 하나 옴.
음. 그거, 그거 내 건지 너 건지 모른다.
It's mine.
어.
요격.
어떻게 하는데 그거를?
보면은 극성 뜬다 애가.
아, 그래?
응.
나 안 뜨던데?
떠.
방금 니 거였는데? 있어봐. 죽을 수 있겠나? 너 그 찍어놨어?
응.
내가 찍을게. 으아, 주워 주소. 내가 주웠다. 간다.
이쪽, 이쪽으로 먼저 가지.
어, 알았다.
어.
그럼 글로 너 이거 probe 치워래. 중대.
알았어. 치울게.
아, 이거 잘못 살아 죽겠는데. 아, 됐다, 됐다. 살았다. 있어봐.
또 지진이군요. 용암 분출이 곧 뒤따를 겁니다. 믿으셔도 좋습니다. 저 도니 버밀리언은 여러분께 언제나 정확한 정보만을 전달해드리니까요.
아, 이거 없어졌다.
뭐야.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일어나고 있군요.
이거 없어진다고.
핵미사일 또 내 거네?
저지대에 있는 병력의 대피 작업이 시급할 것 같습니다.
여기 찍어 놓을게, 그냥.
에이, 저건 안 되겠네.
어, 없어진다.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한
없어졌네.
어.
즐길 준비가
이거 좀, 이거 좀.
용암 도경령이 모습을 드러내 화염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자치령의 동맹들은 과연 용감히 나설까요? 아니면은 이 생명체를 그냥 이대로 방치할까요?
여기 해.
시청자 여러분, 용암 분출이 끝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채널을 고정해 주십시오.
내 거야?
더 흥미진진한 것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니? 내 거임.
또 온다, 또 온다. 난리 났다.
추가 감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뭐, 니 건가 보다. 공격이 안 된다.
있어봐. 내 거네.
어.
됐다, 깼다.
사령관의 일꾼들이 빨리 수정을 채취해야 안정화 장치를 가동할 수 있을 텐데요.
우와, 다 터졌네.
어.
채취가 시작되는 대로 바로 소식 이어드리겠습니다.
아, 벙커 다 터졌다, 씨.
개파인데? 지금?
그러니까, 어. 삼 분?
저기 위에 여기 다 니 거임.
어, 알았어, 알았어. <clears throat> 여기, 여기 핵간데.
야 그냥 일 어, 아, 거긴 깔아놔서 괜찮다. 신경 안 써도 된다.
응, 알았다. 있어봐.
니 탐지기를 좀 확보해야겠는데? 난 탐지기가 아예 없단 말이오.
알았어.
지금 러커 때문에 아무것도 못한다 야.
어,
밑에 저기가 많으니까 이제 절로 가자.
어, 일단은,
지금 감지된 지진이 의미하는 건
빨리 가야 돼.
응.
하나입니다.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시작되려고 합니다.
이번에 이건 못 주면 진디. 시간 없대.
어, 안다. 어, 안다.
새로 들어온 소식에 따르면 이제 남은 시간은 이 분이라고 합니다. 아, 사령관들이 좀 더 분발해 줬으면 좋겠군요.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입니다. 바로 행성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저경령이 다시 지상으로 올라왔습니다.
와, 큰일 났는데.
네, 보통 제 개인적인 느낌을 말씀드리진 않지만 화가 단단히 난 것 같군요.
아니 이거 니가 처리가 안 된다 지금.
있어봐.
용암 분출이 일단은 멎은 것 같군요.
이거, 이거 너 건데? 거대 혼종.
하지만 불타는 물결이 다시 찾아오는 대로
그래?
어,
바로 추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있어봐. 일단 죽자. 일단은 명령.
여기다 찍어라 방출기.
어, 알았다. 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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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
여기 아 핵은 신경 안 써도 돼. 다 깔아놨기 때문에 이제 안 맞아.
알았어.
이제 그냥 수정이나 신경 써.
응.
이제 일 분 남았습니다. 내일은 없다는 각오로 수종을 수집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진짜 없을 수도 있으니까요.
이거 두 개만 주면 끝난대. 제발, 제발.
탐지기가 없잖아.
간다. 삼지 간다. 이십 초는 되겠지?
우와, 될, 될라나? <laughs> 좆됐는데? <laughs>
지진 활동이 또 증가합니다.
시간이 없어.
용암 분출이 임박했습니다.
칠 초 남았어.
마침내
와, 됐다, 됐다, 됐다.
와, 넣었어. <laughs>
됐다. 와, 진짜 버저비터다.
안정화 장치가 완전히 충전될 때까지 이제 이십오 퍼센트 남았습니다.
와, 버저비터네 진짜. <laughs> 와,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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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하지만 과연 시간이 충분할까요?
이거 올라온다.
대박이네.
용암입니다.
음.
이걸 이렇게.
시청자 여러분, 저지대를 주목해 주십시오. 거기서 일이 벌어집니다.
와, 진짜 시급했다. 지금 삼십 분
어, 깼네.
고영령이 지상으로 다시 모습을 드러낸 것
됐는데. 음.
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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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어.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뭔가 할 생각이 있다면 지금이 바로
이것만 넣으면 끝난다.
그러니까.
그 기회일지도 모르겠군요.
진짜 졸라 못했, 못했네 우리.
보목 같은, 보목 같은 거 다 포기해.
보목 할 순 있지.
됐어, 포기해, 그냥. 하기 싫어.
고!
용암 분출이 일단은 멎은 것 같군요. 하지만 불타는 물결이 다시 찾아오는 대로 바로 추가 소식
공세 온다, 멀티로.
음.
전해드리겠습니다.
와, 공세가 공세가 미쳤다 진짜. 조심. 열어오네.
저희 그거거든, 저. 수정탑 공세, 이 수정 공세인데
음.
사령관의 일꾼들이 빨리 수정을 채취해야 안정화 장치를
처리를 안 해가지고 공세처럼 달려오는 거다, 얘가.
아우, 수고했어.
가동할 수 있을 텐데요.
어이, 빡세노.
힘들었다.
채취가 시작되는 대로 바로 소식
어, 힘들었어.
존나 못해서 빡세노.
이어드리겠습니다.
<laughs> 끝났다.
함께라면 못할 것이 없습니다.
음.